네, 안녕하세요. 코메리칸라이프 자유씨입니다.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. 그래서 또 쉬는 날에 뭘 해야죠? 오늘 저희 큰 방 중 하나에 높은 실링이 있는 방이 있는데 곧 여름이 다가오는데 이 방이 여름에는 습기도 차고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. 방이 남향을 보고 있어서 온도가 많이 높아지는데 저 위에 라이트를 팬으로, 천장 선풍기로 바꿔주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우선 안전이 중요하니까 media room 이십구 번 서킷 breaker를 끊어주겠습니다. 네, 여기 선풍기 모터가 있고요. 팬, 그 다음에 여러, 어, 공구 준비해 봤습니다. 공구는 드라이버, 드릴, 그 다음에 펜치 그렇게 세 개면 충분할 것 같고 나사하고 bracket도 같이 준비해 봤어요. 그럼 일단은 저 위에 있는 기존의 전등을 분해해 보겠습니다. 천장의 전등은 제거를 했습니다. 다음은 bracket을 먼저 달아야겠죠. Ceiling fan 선풍기에 bracket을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Ceiling fan이 돌면서 회전을 하면서, 어, bracket을, 어, 느슨하게, 어, 풀어줄 수 있기 때문에, 어, plier로 꽉 조여주겠습니다. 네, plier로 단단하게 조여줬고요. 그 다음은 ceiling fan을 달면서 전기줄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ceiling fan을 bracket에 장착을 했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ceiling fan, 모터, 그리고 라이트 불 들어오는 거 같이 positive에 연결을 했고요. Neutral, white 색깔이죠. 하얀색 neutral 연결했고요. 그 다음에 negative 연결을 일단 했습니다. 그러면은 내려가서 circuit breaker 두꺼비 집을 켜보아서 실험을 해보고 어, 팬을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 꺼놨던 breaker를 다시 켜주고요. 네, 일단 불은 잘 들어옵니다. 올라가서 팬도 잘 작동이 되는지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올라가기 전에 일단 이쪽에 띄워놨던 팬들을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. 그걸 먼저 install하고 그 다음에 팬 돌아가는 걸 실험을 해 볼 거예요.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어, 작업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천천히 잘 해볼게요. 마무리는 screwdriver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네, 팬은 다 잘 조여졌고요. 이제는 모터가 잘 돌아가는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전기는 잘 연결된 것 같아요. 그럼 위에 전선을 다 집어넣고 어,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. 어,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실험해 봐야겠죠? 아무 문제 없이 소리도 잘 안 나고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. 그럼 저 위에 마무리 작업을 해줄 거예요.
네, 이렇게 해서 작업을 잘 마쳤습니다. 여름 되면은 이 방도 그렇게 덥지 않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코메리칸라이프 자유씨 집에 천장 팬을 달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